반갑습니다. 구월 칠일 오후 네 시 삼십구 분. 자, 오늘 조건 검색식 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검색식은 이제 원판 검색식인데요. 오늘 또 역대급으로 어, 종목이 나왔습니다. 어, 원판은 좀 많이 뜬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역대급입니다. 오늘 총 열한 개가 나왔습니다. 열한 개 나왔고, 어, 거의 이제 이런 경우가 이제 드문데, 어, 한 번씩 뭐 터지는 날에는 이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실제 회원분들은 다섯 개 나왔죠. 예, 다섯 개 나왔는데, 어, 보통 딱 두 종, 딱 두 개만 저희가 세팅을 하라고 하거든요. 자, 혹시 방송 듣는, 들으신 회원님들도 딱 두 개 정도 하시면 됩니다. 이제 간혹 가다가 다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수익이 많이 났고 또 오래 하신 분들이 그렇게 하는 것이지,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한 개, 두 개만 해도 충분합니다. 충분, 정말 충분해요. 어, 오늘 첫 번째 종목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이 오하임 아이엔티, 두 번째 종목 조일알미늄, 세 번째 삼화알미늄, 네 번째 상기, 서전기전, 캠트로스, 홈센터, 경남스틸, 한솔로지틱스, 한국선재, 삼일, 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가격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제 맞는지 안 맞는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어, 여기 정확하게 나옵니다. 자, 보시면 오하임 칠천오백팔십 원, 어, 조일 삼천이백팔십 원, 삼화 삼만 오천이백 원 정확하게 나옵니다. 여기 예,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요 가격을 보시면 되고요. 시간까지 정확하게 나오죠. 예, 이거 원판 검색기입니다. 원판 검색기. 어, 일단 오아임 아이엔티, 오아임 아이엔티 보겠습니다. 오아임 아이엔티 삼공구구삼공. 자, 이건 이제 시-, 결과적으로는 실패인데요. 어, 결과적, 결과적으로 이거는 일단 실패입니다. 실패, 손절. 네, 결과적으로 실패고요. 조일알미늄 보겠습니다. 조일알미늄. 자, 오늘 삼천오백육십 원까지 갔습니다. 이거는, 어, 수익 많이 났죠. 네, 삼천오백육십 원까지 나왔고요. 자, 삼화알미늄, 삼화알미늄 보겠습니다. 상한가입니다. 삼화알미늄 깔끔하게 상한가. 자, 삼화알미늄 상한가. 상기 보겠습니다. 네 번째 종목이 상기. 이거 원판 검색기라 좀 종목이, 어, 오늘 역대급으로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상기 육천칠백이십 원, 이것도 오늘 실패죠, 실패. 실패고요. 서전기전도 실패입니다. 예, 서전기전도 실패. 캠트로스, 캠트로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캠트로스가 일일육오구. 예, 충분히 수익이 가능했는데, 욕심 부렸으면 이거는 이제 물리는 거예요. 예, 캠트로스. 근데 이거 뭐 물렸다고 할 수는 없죠. 예, 만약에 가지고 있다고 한들, 예, 가지고 있다고 한들, 지금 현재 캠트로스, 예, 캠트로스, 어, 충분히 어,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이래 보시면 되고요. 홈센터 홀딩스 보겠습니다. 자, 홈센터 홀딩스, 이것도 수익 많이 나왔죠. 예, 거의 이것도 어, 상한가 같죠. 이것도 상한가. 상한가. 자, 경남스틸. 어, 종목이 좀 많습니다. 경남스틸. 자, 이것도 거의 상한가 같습니다. 예, 거의 상한가 같는데 상한가에서 약간 미끄러졌고요. 한솔로지스틱스. 예, 한솔로지스틱스. 요거 이제 요것도 이제 실패이긴 한데, 어, 이건 뭐 약보합이기 때문에 뭐 어쨌든 실패로는 잡겠습니다. 근데 충분히 올라올 수 있었던 구조고요. 한국선재, 요거는 이제 계속 이제 떴던 종목이죠. 한국선재 만 이천팔백 원. 이건 뭐, 이거는 이제 어저께도 저희가 수익 실현한 거 제가 이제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삼 일. 예, 삼 일. 어, 이것도 충분히 수익이 가능했다. 예, 충분히 수익 가능했습니다. 삼 일. 자, 이렇게 원판은 일단 다 보여드립니다. 원판. 자, 원판 검색기고요. 어, 수익 인증 사례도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 회원님들은 어, 네 종목이 떴어요. 아, 다섯 종목이네요. 오아임, 조일, 서전기전, 어, 경남스틸, 어, 요렇게 떴습니다. 다시 어, 실제 회원님들은 오아임 하나, 조일 알루미늄 두 개, 그리고 서전기전 세 개, 경남스틸 네 개, 한국선재 다섯 개. 예, 실제 회원님들이 떴습니다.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 종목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압축이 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예, 이렇게 떴고요. 이게 이제 에스 원이라는 검색식이고요. 이걸로 따진다고 한들 오아임, 어, 한국선재 성공, 조일 성공, 오아임 실패, 서전기전, 어, 강보합, 이건 뭐 실패를 잡을게요. 경남스틸 성공. 예, 실제로 이제 이렇게 되고요. 어, 이제 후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올려주고 계시는 후기.
자, 수익조아님은 지금 아직 어, 구월 육일 아직 없고요. 자, 세로이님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오아이 서전길에 패배해야 있다. 그래도 다른 종목 수익과 이전 수익들 덕분에 아직 선방하고 있다. 이런 날도 있는 거죠. 뭐 이래가지고 자, 오아임하고 서전기전에서 빠졌고요. 나머지는 다 수익을 냈습니다. 예, 수익을 내셨고, 또 다른 분 한번 볼게요. 이용국이 해성 칠칠칠님, 어, 경남스틸 오아임 이렇게 두 개 하셨고요. 그리고 호호마마님 오아임 좀 많이 빠졌네요. 한 종목씩만 하는 에머렌스님 나중에 한번 볼게요. 제이에스와이님 한 종목만 하고 몰빵했는데 손절하니 심적 부담이 심하게 와서 캐치 다시 켜고 금액 조정하에 다시 진행했다. 한국선재는 어제 매도 못해서 오늘 매도했는데 오후에 또 잡혀서 추가 매매했다. 마지막 조일알미늄까지 기다리니 복이 오네요. 오늘 마이너스지만 내일은 수익 날 거라 믿습니다. 이거 하, 참 알려준 대로 잘 안 하시네. 한번 껐다가 다시 키면 안 됩니다. 참 이게 제가 이제 알려드릴 때 저는 이제 잘 알려드린다고 하는데 다 그냥 본인들 막 이맛대로 다 해버리니 이게 좀, 좀 힘드네요. 그리고 또 다른 분들 볼게요. 목표 가즈아님, 예, 오아임 손절하셨고 나머지는 조일알미늄 수익 내셨고요. 두 종목씩 하면 됩니다. 자, 영끌님, 영끌님도 한 종목 손절, 한 종목 수익. 자, 이게 정확하게 오늘 된 거예요, 사실. 예, 이게 정확하게 된 거예요. 양산갑부님, 어, 오늘 이 승 일 패 에스원인데 조일알미늄 이 세 종목까지는 할 필요가 없어요. 물론 해가지고 도움이 되는데 두 종목까지만 하세요. 예, 어쨌든 오늘 오아임 때문에 아 참 우리 회원님들이 자, 영끌님 봤고요. 어, 껑주껑주님, 한국선재, 경남스틸, 조일, 예, 요렇게 어, 가지고 계시고, 하남사님 한번 보겠습니다. 경남스틸 백사십, 조일, 하, 조일, 조일 상한가 갔는데, 아, 모르겠다. 예, 아깝네요. 빨간 우산님, 예, 이렇게 나오고요.
어, 갤럭시님도 오늘 거의 비슷합니다. 이분도 이제 많이 하기 때문에 비슷비슷합니다. 자, 존보용님 오아이 아깝고요. 자, 현맘님은 어, 수익 날 때는 안 올리고 꼭 손실하는 거는 또 기똥차게 잘 올리시네요. 콜라님 보겠습니다. 네, 콜라님도 이렇고요. 블루레인님 보겠습니다. 삼십일만 팔천 원. 어, 에머리스님 한번 볼게요. 조일알미늄 백칠십, 상기 백십, 햄트로스 삼십, 서전기전 이백, 와, 서전기전 구월 이일날, 아, 옵션 선생을 놓치기 좀 아쉽다. 서전은 지난 목요일 탈출했고 오아이엠 보유 중이다. 그러니까 서전기전은 구월 이일날 이제 하신 거를 오늘 수익 내고 나왔다 이 말입니다. 어, 저는 구버전이 좋다. 뭐 요거는 뭐 본인이 선택하는 거니까요. 예, 조, 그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좋을 수도 있고요. 근데 고수님들은 거의 낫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멘탈이 좋으신 분들, 예, 멘탈 안 좋으신 분들은 안, 그렇고요. 그리고 어, 전화무정님 상기는 보유 중이고요. 오늘은 손익비가 안 맞네요. 한국선재, 어, 삼화알미늄, 서전기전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종목이 실제로 네 종목이 다섯 종목이 나왔고요. 두 종목은 손실이 나왔고, 어, 세 종목은 나, 먹었고요. 그 중에서 또 두 종목은 어, 또 상한가가 또 나왔습니다. 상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어, 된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자, 검색식은요, 매일매일 어, 여러분들이 확인이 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예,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정말 저는 이 검색식을 정말 초강추, 또 강추, 또 강추 드리고요. 어, 이 검색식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정말 극대화할 수 있다. 저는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조건 검색식 어, 종목 오늘 다섯 종목 나왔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오늘 어, 상한가도 나왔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예, 말씀드리면서 어, 수익이 나오신 분들은 또 어, 괜찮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에머레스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가 줄 거는 주고 또 취할 거는 취하고 정확하게 지금 하고 계시고요. 어, 이 검색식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어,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종목 많이 할 필요 없어요.
딱 두 개만 하면 되고요. 뭐 크게 뭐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요거는 뭐, 어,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니까요. 어, 크게 많이 할 필요 없고 정확하게 두 개 정도, 예, 두 개 정도만 하셔도 어, 충분하다. 저는 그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 거 오늘 또 보여드릴게요. 당분간 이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자, 오늘 보시면, 자, 일단 두 종목은 수익 냈습니다. 한국선재 수익 냈고요. 경남스틸 수익 냈고요. 어, 보면 일단 선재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제가 어, 구백인가 먹고 오늘 또, 또 사서 또 낸 거예요. 그냥. 네, 또 냈고, 그 다음에 경남스틸 오늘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경남스틸. 자, 여기 보면 나옵니다. 그대로 나옵니다. 예, 경남스틸 오늘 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왔고요. 예, 오늘 제가 산 거 그대로 보여드리면 제가 좀 늦게 삽니다. 그 늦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검색식만 딱 하면 딱 그것만 보고 있으면 꼬르고 보고 있으면 되는데 뭐 이것저것 하다 보면 어, 조금 소리를 늦게 들어가지고 못 살 때도 그냥 넘어갈 때도 있고요. 웬만하면 이제 다 살려고 하는데 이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물려 있는 거하고 지금 수익 나와 있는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보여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근데 실질적으로 저는 이제 오늘 다 판다고 하는데 그냥 본전이에요. 오늘 실질적으로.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대로. 화면을 많이 띄워가지고 어디 있는지 찾지를 못하겠네요. 이게 왜 계속 뒤로 가지? 자, 제 거 그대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그 지금 화면을 많이 띄워가지고. 자, 조일알미늄 지금 가지고 있고요. 저 가지고 있습니다. 안 팔았어요. 그리고 서전기전 지금 물려 있고요. 자, 서전기전 웃긴 게 뭐냐면 오늘 수익 내고 팔았어요. 저도. 예, 저도 똑같이 팔았어요. 에머랜스님처럼 팔았는데 오늘 또 샀어요. 또 떴기 때문에 아주 기본에 충실한 거죠. 그리고 켐트로스는 어, 수익이 삼 퍼센트 이상 나왔거든요. 어, 났는데 이 종목이 원래 좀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어, 좀 더 먹으려고 좀 그냥 가져갑니다. 오아이아이엔티 물려 있습니다. 정확하게 물려 있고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물타기 안 합니다. 예, 물타기 안 하고요. 버릴 거는 그냥 버립니다. 손절할 거 손절하고 수익 낼 거 그냥 수익 내고, 어, 버릴 거 버리지.
어, 검색식으로 들어간 종목들은 거짓 웬만하면 저는 물타기 안 해요. 근데 하시는 분들도 있, 있는데 그건 개인 취향이니까 저는 그냥 안 합니다. 안 하고 버릴 거는 그냥 바로 버리고요. 오아임은 오늘 쌍봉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쌍봉을 못 갔어요. 못 갔기 때문에 조금 더 들고 하루만 더 보자 하는데 내일 봐서 또 떨어지면 그냥 바로 버립니다. 예, 내일 봐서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 바로 버릴 거예요. 나머지 캠트로스랑 서전기전 이런 애들은 되게 좋거든요. 뭐 좋기 때문에 이건 뭐 가져가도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 저는 보고요. 어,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어, 오늘 만약에 제가 다 판다고 한들, 예를 들어서 어, 오늘 내가 그냥 다 팔았다, 그냥, 그냥 오늘 당일치기 해버리고 끝냈다, 뭐 그렇게 해도 저는 본전이에요. 왜냐하면 자, 이거 뭐 사백에 팔백 손실이긴 한데 이거 팔면 이백삼십 메꿔지죠. 그리고 어, 오늘 제가 또 한국선재하고 그 또 이거 먹었기 때문에 경남스틸하고 먹었기 때문에 저는 어차피 본전이에요. 어차피 팔다고 한들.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어, 실제 매매하는 거를 그대로 보여드릴 수가 있다. 예, 보여드릴 수가 있다. 대, 단지 여러분들과 차이점은 어, 손절할 때는 조금 더, 어, 좀 안쪽으로 보고 먹을 때 조금 더 크게 먹으려고 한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이 검색식은요, 무조건 답은 없어요. 그 자기가 하는 게 답이에요. 자기가 어떻게 하느냐, 그게 답인 거지. 어, 손절가는 제가 정해드릴 수는 있거든요. 예, 있는데 일단 저는 좀 많이 낮게 가기 때문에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릴 때는 그냥 과감하게 버립니다. 예, 과감하게 버리기 때문에 선재는 조금 아깝죠. 왜냐하면 어제 구백 먹었는데 오늘 나눴으면 그게 한 천 한 사오백 원 됐을 건데 팔구도 또 들어간 거예요. 검색식에 떠주, 또 떠주니. 예, 또 뜨니까 그냥 또 들어간 거예요. 예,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검색식 인증 여기까지 하고요. 참고로 저는 이제 수동으로 하기 때문에 이제 자동하고는 약간 틀립니다. 예, 약간 틀리기 때문에 캐치로는 그냥 돌리만 더 놓으면 됩니다. 종목 두 개만 하면 되고요. 많이 할 필요도 없어요. 딱 두 개 하면 됩니다. 두 개. 예, 두 개 하면 되고요. 이제 수동으로 하는 사람들은 이제 완전 저처럼 이제 전업 전문가들 뭐 이런 사람들이 하는 거지, 개인 투자자는 수동으로 해갖고는 어, 정말 잘하시는 분들 아니고는 그렇게 크게 추천 안 드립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살려고 하다가 놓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 연락에 전화, 전화, 문자 다 가능하고요. 또는 어, 카톡 남겨주셔도 되고요. 어, 편안하게 또 연락 주셔도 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